얇고 가벼운데 카드까지 쏙? 아이엠듀 카드 케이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아이폰 유저라면 무조건 소장해야 할 필수템이에요. 카드 수납은 기본이고 변색까지 막아주니 오래도록 안심하고 쓸 수 있죠. 카드 2장까지 넉넉하게 들어가고 교통카드 태그도 문제없어요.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그립감도 뛰어나답니다. 혹시 지갑 없이 폰 하나만 들고 다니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이엠듀 카드 케이스가 정답! 카드 분실 걱정은 이제 그만, 스크래치 걱정까지 덜어주는 똑똑한 케이스예요. 투명 케이스 찾다가 아이엠듀를 발견했는데 카드 수납까지 되니 정말 꿀템이더라고요. 대중교통 이용할 때마다 카드 꺼내는 게 너무 귀찮았는데 이제 폰만 갖다 대면 되니까 세상 편해요. 케이스도 튼튼하고 카드도 잘 안 빠져서 안심하고 사용하고 있어요. 특히 변색이 안 된다는 점이 가장 마음에 들어요. 오래오래 깨끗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가격 대비 완전 만족. 아이엠듀 케이스 덕분에 삶의 질이 올라갔어요. 카드 지갑 따로 들고 다닐 필요 없이 폰 하나로 모든 게 해결되니까 너무 편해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케이스 자체도 튼튼해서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에 쓰던 케이스는 카드가 자꾸 빠져서 불안했는데 아이엠듀는 그런 걱정 없네요. 완전 강추합니다. 아이폰 카드지갑 케이스, 아이엠듀 변색방지 케이스 써보니 어떠셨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링크는 더보기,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